안녕하세요. 이매진 마이 라이프 책의 노래 시청자 여러분, 가수 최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있는 날까지.
이 무명 시절의 얘기는 참 행복하기도 하고 하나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생각이 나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방으로 배달 콘서트라는 그 무관중 콘서트를 했어요. 이 코로나로 공연을 다 취소되고 없는 사이에 너무나 음악하는 사람들도 아무것도 못하는 무력한 상태, 집에 계신 분들만 해도 어떤 그 문화적인 거를 못 누리는 사이에 그런 콘서트를 하면서 어떤 분이 이런 공연 처음이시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관중 콘서트요? 아니요, 무명 때 한 사람도 없는 데서도 저 했어요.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뭐 버스킹을 하면서도 뭐 관계가 없는 데서도 노래하고 한두 사람이 있었겠지만 저는 정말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앞이 정말 안 보이고 캄캄할 때서부터도 노래를 참 오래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무관중이라고 해서 저는 뭐 괜찮다. 그리고 나서 제가 무대에서 좀 오바를 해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너무 무대 가서 오바하지 말라 그래서 여기다 오바 금지라고 이렇게 써놓고 무대에서 이렇게 하거든요. 작곡을 배워서 활용은 하는데 히트곡은 안 나와요. <laughs> 옛날에 오히려 음악을 모르고 그냥 뭐 만들고 불렀을 때가 오히려 히트곡은 더 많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아는 지식하고 그 절실한 감성은 틀린 것 같아요. 지식은 그냥 지식일 뿐이고 어떤 감성으로 사람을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거는 얄팍한 사람의 힘이 아니라 어떤 친구의 도움, 뭐 절대적인 신의 도움, 어떤 그 다른 것, 책을 통해서라든가 인생 뭐 남의 얘기를 들은 어떤 이렇게 다른 쪽에서 오는 그런 감동이 더 히트곡 나오는데 더 좋은 것 같아요.
기도하면서 <laughs> 힘든 시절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가수로 태어나서 평생에 제가 뭐 여러 가지 직업이 있었어요. 그죠? 지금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학생, 뭐 선생님으로서 방송국에서 뭐 TV 사장을 하면서 또 뭐 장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직업이 있지만 그건 직이고 내 업은 가수잖아요. 누가 뭐래도 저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인데 작년 말서부터 끝난 이후에 1월 달서부터 이렇게 위기감 불안해 본 적이 없어요. 아, 내가 평생 노래를 불러서 살려고 했는데 노래가 부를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콘서트 없어져, 공연 없어져, 행사 없어서 집에서 노래 부르면 눈치 봐. <laughs> 그래서 집에서 매일 그냥 노래를 만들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괴로울 때는 전 노래를 만드는 게 가장 행복하고, 노래 만들 때만큼은 어떤 시름이라든가 돈 걱정이라든가 뭐 이런 걱정이 없어요. 오히려 노래를 집중을 하면 그 시름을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집중하고 뭐 집에서 한 뭐 일주일 뭐 안 나오고 골방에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정말로 야, 내가 이거 노래를 못 부르면 뭐하지 하는 불안감에서, 그래도 내가 여지껏 30년, 40년 노래를 불러서 내 노래로 위로를 받고 위안을 받으신 분들이 내가 노래를 만들어서 힘내라고 불러주는 노래를 들으면 어떠실까? 그런 시대, 그런 힘든 것들이 많이 있죠. 지금이 가장 더 힘들기도 하고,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고뿔이 내 염병만 하랴. 내 고통이 남이 알아주는 것에 힘든 때도 있는데, 책을 읽으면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오히려 아픔을 잊어버릴 수 있고, 그래도 앞으로 살아나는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애들한테 뭐 책 뭐 읽어라 이런 거보다 스스로 이렇게 읽어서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때 되면 좋을 것 같고, 요즘이 더 좋지 않겠어요? 네. 저는 예전에 책을 통해서 더 기쁨을 느낄 때가 많았는데, 오히려 요즘에 더 한번 돌아보게 되죠.
저는 열등의식 얘기를 많이 하는데 누구든지 열등의식을 많이 갖고 살죠. 내가 지식에 대한 어떤 한계에 대한 지적 욕구에 대한 열등의식, 그래서 늦은 나이에 히트한 다음에 공부를 하러 갔고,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한 어떤 창피함으로 나를 극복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 책만한 게 없는 것 같거든요. 내가 살면서 그런 뒤틀림이나 그런 게 없겠어요? 저는 항상 그 열등감 때문에 그걸 극복하려고 살았던 것 같아요. 못 살아서 잘 살고 싶어서 했었고, 공부를 못해서 공부를 좀 열심히 못해서 노력해서 또 했던 것 같고, 그런 내가 모르는 것 때문에 대한 어떤 지식에 대한 한계 때문에 공부를 했고, 그러니까 저는 항상 모든 것이 나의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그런 계기가 제 자신이 깨달음은 역시 책을 통해서였던 것 같습니다. 역시 그러고 보면 상실의 시대 노르웨이 숲은 그런 점에서 강추하고 또 좋은 책일 수도 있고요. 역시 뒤틀림이라는 것은 그것을 또 어떻게 바꿔가느냐에 따라서 깨달음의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뒤에 보는 벚꽃이 정말 예쁘네요. 세상의 이치가 다 이렇게 벚꽃이 피고 지고 다 합니다. 코로나도 곧 지겠죠. 희망을 가지고 이매진 마이 라이프 책의 노래에서 많은 시청 바라고요. 또 시청해 주셔서 또 감사하고요. 책을 통해서 또 힘을 얻어보시죠. 세상 또 다 지나갑니다. 힘내세요. 아직도 내게 숨 우두커니 남아 있어요. 그날을 생각하자 어느새 흐려지났네. 빈 밤을 오가는 날 어디로 가야만 하나, 어둠에 갈 곳 모르고 외로워 헤매는 누가 나와 같이
않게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있는 날까지.